뭐 여기는 외곽이라서 뭐 아마 여기서 드실 일은 없겠지만 prawn noodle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정도는 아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도 하늘은 안 좋습니다. 정말 싱가포르 오고 나서 날씨가 좋은 날이 단 하루도 없네요, 이제. 어, 저기 좀 뻥 뚫려 보이긴 하네요. 근데 곧 비 온답니다, 또. 제가 자주 가는 곳은 마실링몰입니다. 그냥 평범한 호커센터죠? 근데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. 늘 자주 먹던 건데 가게가 아직도 살아있을지 모르겠네요. 제가 떠나기 전에는 있었는데 아, 오늘 문을 닫았네요. 하필이면. 먼저 마트 가서 장을 보고 보겠습니다. 안에 사람 있는 거 봐서 곧 문을 열겠네요. 저희는 이제 싱송마트라고 부르지만 정확한 발음은 싱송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있는 싱송마트가 야채나 이런 게 신선해서 여기서 사고 있습니다. 이거 마치 처음 싱가포르 와서 뭐 다니는 것 같네요. 이 안에는 시원하겠죠. 밑에 너무 더웠습니다. 일단 쌀부터 사러 가겠습니다. 구조도 좀 바뀌었네요. 호주에서는 항상 이십 킬로그램짜리 먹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자주 먹는 게 여기 있네요. 구 점 오 불짜리 요겁니다. 오 킬로그램짜리 먹습니다. 폴라이트가 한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찢어져 있습니다. 아, 얘네들 왜 계속 이러는지 모르겠네. 참치를 찾는데 못 찾겠네요. 새로운 게 나왔네요. 이거 불닭볶음면인가요? 신라면? 어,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김치찌개를 이렇게 먹어야죠. 오, 삼 점 사팔. <gasps> 진짜 많이 올랐네 이거. 그래도 하나 사겠습니다. 생삼겹살도 좀 샀습니다. 여기 생삼겹살은 맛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어, 예전이랑 바뀌었네. 예전에는 비닐을 그냥 막 줬는데 이제 비닐도 사야 되는 겁니다. 음, 좋아진 거죠? 아까 그 밥이 문을 열었으면 좋겠네요. 여기 십이 불, 머리 깎는데 십이 불이네요. 엊그저께 집에서 깎았었는데 나중에 이쪽으로 와서 깎던지 해야 되겠네요. 아직 문을 안 열었는데 사람들이 앞에 기다리고 있는 거 봐서 곧 열지 않을까 해서 기다려볼까 합니다. 열두 시에 안 열면 뭐 딴 데로 가야죠. 휴무네요, 휴무. 딴 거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아, 속았네. 먹고 싶은 걸 못 먹으니까 또 섭섭하네요. 저 pig leg rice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아, 족발이랑 맛이 비슷할지 궁금하네요. 요 그림입니다, 요 그림. 아, 맛있네요. 야채는 소금에다 절인 야채입니다. 어우, 잘 먹었습니다. 여기 중간에 있어서 너무 덥습니다. 원래 prawn noodle이라면은 뭐 음료수가 필요 없었는데, 아, 얘는 음료수가 필요한데 제가 안 먹었더니 목이 메이네요, 목이. 아무튼 잘 먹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또 저는 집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아까 마트에 갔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보이시나요? 신라면에서 만든 스파이시 치킨입니다. 이거 불닭볶음면 짝퉁인가요? 궁금해서 하나 사와봤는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죠. 풀을 맛을 좀 봤는데 약간 말라 맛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국물 맛을 먼저 봐야겠네요. 약간 카레 맛이 섞인 음, 그런 국물 맛인 것 같습니다. 음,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.
그냥 신라면이 더 맛있는 것 같네요. 아, 개인적으로는 그냥 신라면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이게 약간 커리가 들어가고 매운맛이 강하긴 한데 글쎄요, 단맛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 단맛이 좀 별로네요, 제 입장에서는. 물론 이 나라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좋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저한테 안 맞는다는 뜻입니다. 뭐 한 끼 잘 해결했네요. 소금빵이 여기도 들어왔어? 그렇죠? 그렇죠? 스마트 알렉. 아까가 뭐야? 어, 이것도 박화. 요즘 뭐 박화가 유행이야? 옛날보다 브레드터키의 빵들이 더 뭐 귀여운 것도 많아지고 종류가 많아진 것 같네요.
소금빵 어떤지 맞아. 쫄깃하지?
음, 이게 소금빵이야? 한국도 이런 거야? 맛있네. 야, 이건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, 야. 어, 아주 좋은데? 근데 약간 공갈빵 분위기인데? 야, 오랜만에 빵 먹고 감탄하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. 어, 맛있다. Beauty and the Beast. 노래 나오는 바. 오랜만에 주롱이스트 왔더니 막 눈이 휘둥그러네. 신기한 게 많네. 이 밑에는 여전하다, 그지? 여기가 태국집 아이가? 아닌가? 아, 아니네. 어. 너 요거 이 번 세트하고 나는, 나는 밥 먹을래. 오, 햄버거도 팔아, 이제 여기? 반미야, 이거? 어, 반미네. 육 점 오 불이야, 반미. 오. 요즘 다 이렇게, 그지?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사진이 있어서 좀 편한 것 같아. Chicken chop, roast chicken chop, summer roll. 내가 제일 먹고 싶어하는 거 그거잖아.
나 원한 건 노란색이야.
진짜 먹고 싶었던 거 요겁니다. 뭐 묻었어요? 그 입맛이지. 음, 너무 맛있다.
어때?
음, 맛있다.
신선하죠? 고기는 어떻게 구웠나 볼까? 대부분 괜찮지? 맛있지 그것도.
음.
어우. 이게 국수에 들어가는 그 육수인 것 같아. 되게 진해. 역시 싱가포르는 굉장히 풍성하게 많다는 느낌은 없어. 그지? <coughs> 밥알이 날아가서 목에 부딪혀서 목젖을 휙 날아가서 빡 때려서. <laughs> 어우, 야, 오늘 먹은 거 소금빵부터 다 맛있다. 이게 월남쌈이잖아, 그지? 진짜 맛있습니다. 월남쌈. 포스트리트의 월남쌈. 루싱 커피입니다. 그냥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다고 루싱 커피가? 루싱 커피가 요즘 싱가포르에서 완전히 히트치고 있는 거네. 저거 여러 군데 많이 생겼던데? 나 돌아다니면서 많이 봤어. 어, 뭐 스캔 코드. 어, 칠 분으로 바뀌었네? 시간이 더 빨라졌네? 거기 tap, tap, tap. 어, 이거 씹으면 되는겨? 저 뒤에 거 씹어. 이게 오렌지 에스프레소입니다. 무슨 맛일지 궁금하네요. 그냥 뭐 슬러시겠죠, 슬러시? 이게 생오렌지인가? 생오렌지 맛, 오렌지 주스 맛인데? 근데 커피 그런 게 먹는 게 남는 장사인 것 같아. 맛있네. 근데 커피가 더 맛있네. 우리 길에 돌아다니면서 짜먹는 그거랑 뭐가 다른가 이거랑? 여기 가게 완전히 저번에 문 닫았던 거 생각나지 여기? 여기 건너가는 게 거의 몇 년 만인 줄 아냐 지금? 코로나 전에 이천십구 년도 이후로 지금 처음 건너가는 거야 여기. 대단히 감회가 새롭다. 포차다, 포차 생겼다 여기. 아 맞다, 여기 이케아가 있었지? 그러고 보니까 상점은 여기가 더 나아, 그지? 웨스트게이트는 뭔가 좀 없어 뭐가. 어.
그렇지만 사람들은 웨스트게이트를 또 더 가.
왜 그러지? 웨스트게이트가 먹을 게 많아서 그런가? 푸드코트가?
저번에 돈돈돈키에서 소스 가지고 여기 괜찮아.
아,
그 면접 같은 그런 거야.
여기도? 개미지. 계산하는 대로 들어온 것 같다 우리 왠지?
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일단 사람 손을 쏙 빼놓는 여긴.
캐릭터가 귀여워. 펭귄이.
어, 돈돈돈키 처음 와봤는데 진짜 복잡하고 길을 못 찾겠습니다. 이 안에서 헤매다 죽어야 될 것 같은 느낌. 공간 디자인 정말 와 대단하다. 근데 진짜 많네요. 이게 음식들이 정말 맛있답니다. 오셔서 뭐 드실 거 없으면 돈돈돈키 가서 이것저것 드셔도 좋답니다.
공항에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늦게까지 유명한.
음, 공항에도 있답니다. 이게 바스밤이라고?
어. 가스 반이라고 써놨잖아.
어, 그러네. 다 바스밤이네. 병 안에 넣어서 이렇게 닦는 것도 있네요. 진짜 신기한 거 많다, 일본은. 아, 요거 너무 귀엽네요, 스누피. 어, 요거 있으면 샀을 텐데 없습니다, 지금. 피카츄. 야, 이거 완전 짝퉁 피카츄네. 얼굴이 진짜 빵빵 해가지고 약간 짝퉁스러운 피규어도 팔고 있네요. 근데 아까 그 커피 그게 최고인데 아무리 봐도. 개미지옥 같은 돈돈 돈키에서 빠져나왔습니다. 빠져나오기 힘들게 만들어 놓고 진짜 재밌는 게 많네요, 저기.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하우스 오브 케이팝은 뭘 파는 데일까? 개미지옥에서 나와서 또 다른 개미지옥으로 왔습니다. 무지입니다. 오랜만에 주롱이스트에 왔는데 오, 복작복작하고 정말 싱가포르 온 듯한 느낌 드네요. 재밌게 놀다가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